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양지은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지은 씨가 삼 대 이어 사 대 하트퀸으로도 선정이 되며 화제인데요. 앞서 양지은 씨는 미스트롯투에서 아버지와 딸, 빙빙빙, 그리고 미스 유랑단 팀에서 활약을 펼치며 현재까지 올라왔는데요. 양지은 씨는 미스 유랑단을 마지막으로 미스트롯투와의 작별을 맞이할 뻔했으나 같은 참가자였던 가수 진달래 씨가 삼 차전 결과와 상관없이 자진 하차를 하면서 추가 합격자로 양지은 씨가 선택이 되어 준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이후에 양지은 씨는 준결승전에서 태진아 마스터의 사모곡을 애절하게 부르며 마스터들을 사로잡아 높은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마스터 점수로는 구백육십오 점으로 삼 위를 기록했지만 관객 점수가 백육십육 점으로 일 위에 오르며 최종 삼 위라는 안정적인 순위를 유지하게 되었는데요. 이어진 이 라운드인 일 대일 한곡 미션에선 강혜선 씨와 태진아 마스터의 사랑타령 무대를 선보였고 결과는 백팔십 점 대 백이십 점 중 백이십 점을 획득하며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양지은 씨는 대국민 응원투표에서 항상 상위권을 유지하던 강혜원 씨보다 월등히 높은 관객 점수 덕에 합산 점수에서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최종 일 라운드 점수와 이 라운드 점수를 합산한 결과 양지은 씨는 최종 삼 위를 기록하며 탑 세븐 순위에 들며 탈락을 맞이했던 참가자에서 무려 결승 진출이라는 무대에 서게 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실력만큼은 엄청났던 참가자였기 때문에 너무 아쉬웠는데 이렇게 결승 진출까지 하게 되어 너무 기쁜데요. 이에 현재 대중들의 양지은 씨에 대한 반응도 뜨겁습니다. 미스앤 미스터트롯 앱에서 양지은 씨가 삼 대, 사 대 하트퀸으로 선정이 된 것인데요. 지난 방송에서 탑세븐으로 선정된 양지은 씨는 공식 팬덤 앱에서도 준결승 진출차 열네 명 중 사십만 하트를 휩쓸며 이 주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추가 합격으로 준결승에 극적으로 합류한 양지은 씨는 부활과 함께 결승 진출과 연속 하트퀸이라는 영예까지 안게 되었는데요. 오로지 실력만으로 입증해낸 양지은 씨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더해지고 있는데요. 과연 마지막 남은 결승 무대에서 양지은 씨가 어떠한 성과를 만들어낼지 대중들의 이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양지은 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